사과가 달린 것을 보면 어떤 모습은 서로 이웃 사과와 이웃 사과와 근접해 가지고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어요. 이럴 때는 요 부분에 심식나방이라든가 노린재라든가 이런 것들이 더 가해하기 쉬워요. 여기 색도 잘 안 나지만 가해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런 쪽은 어떻게 하느냐면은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 가지를, 사과나무 요즘 도장지 자르잖아요. 요 가지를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기대어 줍니다. 이렇게 기대어 주면은 어, 사과가 어, 벌어져서 서로 간섭도 받지 않고 이제 색이 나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놨어요. 어떻게 하냐면은 적당한 길이로 잘라요. 자르잖아요. 아, 제가 한 손이라서 그런데요. 요것을 여기를 쪼개줍니다. 여기를 쪼개주고 비틀어요. 한번 비틀고 반대쪽도 틀고, 그래서 요 끝을 끝을 살짝 날립니다. 끝을 살짝 날려요. 끝을 살짝, 아, 잘 안 나옵니다. 끝을 살짝 전지가위로 날리면은 가지에 끼우기가 좋아요. 가지에. 잘 안 될 때는 가지를 한쪽을 이렇게 벌려서 넣으면 됩니다. 가지를 이렇게 벌려서 넣어도 되고, 그냥 웬만하면은 그냥 쪼개만 가지고도 끼워 놓으면은 의지가 됩니다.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네.